저는 뭐 주식이나 코인으로 돈 버는 걸 좀 좋게 생각 안 해요. 왜냐면은 전 땀 흘려서 번 돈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주식 한번 해보고 깨달았어요. 땀 존나 나던데요? 내 돈 돌려줘라. 이씨. 씨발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어컨 밑에서 시원하게 따뜻하게 돈 벌 생각하지 마시고 주식에서 땀 흘려 돈 버세요. 산업 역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혼하신 분들 박수 한번 쳐볼까요? 죄송해요. 좆됐는데? 박수를 친 건 처음이에요. 이혼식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혼식을 되게 성대하게 치르는 거죠. 결혼식처럼. 근데 이혼식은 결혼식의 반대 순서로 진행돼요. 그러니까 하객들이 먹은 음식을 게워내는 것부터 시작해요. 왔어. 제가 다녔던 학교는 남고였는데 남고 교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한 단어밖에 안 들린다고요. 섹스요. 애들이 다 이런 분위기예요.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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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스! 가만히 놔두면 자기들끼리 할 것도 같아요. 그리고 약간 포켓몬 같지 않아요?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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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스몬이잖아요. 그냥 오 박사가 이렇게 소개를 하거든요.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똥똥똥똥똥. 아, 섹스몬. 섹스몬의 특징으로는 섹스 섹스 거리지만 섹스를 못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부하는 척을 한 거죠. 공부는 애들이 관심 없었거든요. 그래서 쉬는 시간, 점심시간마다 계속 공부하는 척을 했는데 그때 실수로 진짜 공부를 하는 바람에 좋은 대학교에 합격을 해요. 여러분 카이스트 아세요? 거긴 못 갔어요. 거긴 실수로 공부해서 갈 수 있는 학교가 아니어서 실수로 공부해서 갈 수 있는 학교 중에 제일 높은 학교를 갔다고요. 일단 학교 마스코트가 되게 특이했는데 학교 이름이 유니스트라고 했잖아요. 마스코트가 유니콘이었어요. 그냥 이건 말장난이잖아요. 마치 이런 식의 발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종대학교 마스코트를 우리 세종대왕으로 할까요? 동국대학교 마스코트를 이동국이 하면 어떨까요? 근데 걔 이름은 더 특이했는데 이름이 그냥 유니였어요. 유니콘 이름이 그냥 유니였다고요. 근데 학생 투표 1위를 받았던 이름은 더 특이했는데 그 이름은 유니코니코니였어요. 유니콘을 유니코니코니. 그러니까 학교도 학생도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었던 거죠. 어렸을 때 되게 이상한 게임도 많았어요. 이렇게 막 상대방을 물고문 하다가 이렇게 익사시키면 이기는 게임이 있었는데 이제 크레이지 아케이드라고.
집에서 우리가 게임을 하고 있다 보면 엄마는 보통 게임을 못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집에 엄마가 없으면 게임을 더 잘하게 될 거라고요. 그러니까 게임 못하는 사람한테 할 말로 적당한 건 엄마 없냐가 아니라 야, 너 엄마 있냐? 옆에 엄마 있어? 와, 나 이거 엄마 있어 버리네.
뭐 정욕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겠죠. 야, 너 엄마 맞니? 실제로 엄마 한 4명이 내 게임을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잘할 수가 없어요. 그런 이유에서인지 중동에서는 e스포츠 선수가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야구 보시는 분들 박수 한번 쳐볼까요? 많이 많이 좋아하시네요. 혹시 뭐 어느 팀 응원하세요? 한화요? 아우, 좆됐네요. 저도 한화 팬이거든요. 근데 한화는 야구 잘 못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다른 팀들은 그날 지잖아요. 그럼 아우 씨발 오늘 왜 이러지? 근데 한화는 그날 이기잖아요. 오 씨발 오늘 왜 이러지? 좀 다르다고요. 근데 이제 올해는 좀 달랐어요. 이제 류현진도 돌아오고 시작하자마자 7연승을 했어요. 그리고 1위를 딱 찍더라고요. 오 씨발 올해는 다르다 하고 보고 있는데 그 뒤로 내리 5연패를 하더라고요. 지금 8위까지 떨어졌어요. 그거 보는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이 새끼들 안 걸릴 것 같네 하고 보고 있는데 씨발 뒤에 광고판에 한화생명 암보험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보험 개쩌는데 이 새끼들. 그 보험 바로 가입했고요. 안 걸려도 돼요 저는 이제.
응원도 특이하더라고요. 야구에는 견제 응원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연고지로 있던 부산 롯데자이언츠 이런 데는 그 견제 응원이 되게 빡세요. 이런 느낌이죠. 하나 둘 셋 마! 하나 둘 셋 마! 실제로 견제가 된다고요. 깜짝깜짝 놀라죠. 근데 우리 대전 충청도 분들이 응원하는 한화이글스의 견제 응원은 딱 이런 느낌이에요. 삐삐! 뭐요? 뭐 하는겨? 뭐 하잔겨? 어?